A 자동차로 뭐 어디 무엇의 반이야? 무엇의 반입니까? 바로 A 자동차로 399km 가는데 필요한 연료. 그쵸? 요거 A 자동차로 399km 가는데 필요한 연료. 그쵸? A 자동차가 있는데 A 자동차에 뭐야? A 자동차인데 399km죠. A 자동차인데 399km예요. 그때 가는데 필요한 연료가 있을 거 아니야? 네모 리터가 있겠죠? 이 네모 리터에 어때? 반만큼을 어디에 넣어? B 자동차에 넣는다는 거죠. 이것에 뭐? 반만큼. B 자동차에는 어때? B 자동차에 요것에 어때? 반절만큼을 어떻게 한다? 넣는다. 그러면은 몇 킬로미터를 갈 수 있겠니? 이 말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이제 자, 요거 어떻게 해야 할까? 한번 아니 <laughs> 맞아요라고 했는데 그럼 답이 구해져야 할 거 아니에요?
쌤, 답이 분수가 나오는데.
당연히 분수가 나오죠, 답은. 아, 소수로 할 수 있어요. 소수. 자, 그럼 분수는 소수로 바꿀 수 있잖아. 자, 우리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소수 나오는데?
그렇죠? 맞아, 소수나 분수, 야, 소수나 분수나 사실 어차피 그게 그거죠. 0.1은 어때? 우리가 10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렇죠? 0.1을 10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자, 볼게. A 자동차가 어때? 네모 리터고 이게 399km 간다. 근데 A 자동차가 뭐야? 원래는 5리터에 70km 간대. 그렇죠? 5리터에 70km를 간다. 그렇죠? 그러면 비례식 5리터에 70km면 1리터는 몇 킬로미터일까요?
14.
나눠야죠. 예전에 배웠던 기억나죠? 5가 어떻게 돼? 나누기 5. 그렇죠? 여긴 나누기 5 하면 어때? 14km죠. 그렇죠? 14km. 근데 여기 1리터에 14km면, 자, 볼게. 서진이가 한번 얘기해 볼게. 자, 만약에 이게 140km 내가 만약에 간다고 했어. 그러면 몇 리터 들어?
10.
어떻게 되죠? 14에서 어떻게 돼야 돼?
곱하기 10.
그렇죠? 10배죠? 그러니까 리터도 얼마나 들까? 그렇죠? 곱하기 10. 그렇죠? 이렇게 되죠? 10리터. 자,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140km가 아니라 뭐냐? 지금 바로 399km죠? 그럼 어떻게 하냐? 399km 이렇게 되면 여기 뭐가 될까? 어떻게 구할까 우리가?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부등식, 아니 비례식을 푸는 방법 뭐라고 했어? 비례식을 푸는 방법은 앞뒤로 내가 뒤에서 앞으로 가는 관계로 우리가 풀 수도 있고, 이게 무슨 말이야? 14에서 1이 되려면 뭐 해야죠? 나누기 뭐 해야 돼? 14를 해야죠. 마찬가지로 399에서 어떻게 한다? 나누기 어때? 14 이렇게 해야겠죠? 그렇죠? 근데 이런 방법도 있고 또 어떤 방법도 있냐? 140에서 399가 가려면 어때? 뭘 해야죠? 140에서 399 가려면 뭐 해야 돼?
곱하기 140.
그렇죠. 곱하기 140분의 399 이렇게 해야 140 곱하기 140분의 399 하면 399가 나오겠죠? 마찬가지로 10에서 어떻게 한다? 10에다가 뭘 곱한다?
곱하기 140분의 390.
그렇죠. 399 이렇게 해야 하는 건데, 자, 보면 그렇다면 이제 이 네모는 뭐가 될까요, 여러분?
228.
이 네모 리터는 우리가 두 가지 방식으로 구할 수 있다는 거죠. 140분의 399 곱하기 뭐냐? 10리터. 이렇게 내가 구할 수 있고, 두 번째 방법은 뭡니까? 두 번째 399에다가 뭐 한다?
나누기 14.
그렇죠. 399 하고 나누기 14 할 수 있죠. 나누기 14 이렇게 하면, 자, 이 두 개가 결과가 어떻다? 같다는 거지. 진짜 같나? 진짜 같아. 10으로 어떻게 한다? 우리가 약분할 수 있죠. 위아래로 나누면 어때? 여기 1 되고 여긴 뭐가 돼? 14가 되죠. 그러면 얘는 14분의 399죠. 자, 우리 계산할 수 있겠죠? 얘도 그냥 결국 똑같아진 거야. 399 나누기 14, 14분의 399. 자, 계산해보면 390, 여기다 계산할게요. 399 하고 나누기 14 하면 어떻게 되냐? 2가 되면 280 빼면 어떻게 돼? 119. 그쵸? 그 다음 뭘 쓸까 여기다? 8 쓰죠. 8이면 8, 8, 4, 32, 112 하고 70이 되겠죠? 그 다음 점 하고 뭐 해야 할까? 여기다 5. 그럼 뭡니까? 28.5가 됐습니다. 그쵸? 28.5가 됐어. 그럼 무슨 말이야? 28. 뭐가 된다? 5리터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근데 28.5리터. 그러니까 즉 문제는 뭐냐? 자, 399km를 가는데 몇 리터 듭니까? 28.5리터가 듭니다. 28.5리터.
이렇게 쓰고 이걸 어떻게 한다? 2분의 1을 어떻게 한다? 곱하는 거죠. 2분의 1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그렇죠.
14.25.
14.25 리터가 되는 거고, 자 볼게. 14.25 리터. B자동차는 14.25 리터가 있으면 얼마만큼 갈 수 있는 거냐? 또다시 우리가 어떻게 한다? 비례식을 세우면 되겠죠? 자, B자동차는 어땠어요? B자동차는 4리터에 68.8km 같죠? 그러면 4리터 하고 68.8km 우리 쓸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걸로 우리가 바로 전환해도 돼. 그러니까 4리터니까 4리터에서 14.25까지는 뭘 곱하면 되죠?
8, 2, 4분의
곱하기 4분의
14.25.
14.25. 우리가 4분의 14.25 내가 구할 수 있을까, 여러분? 4분의 14.25를 뭐 구하려면 구할 수 있죠.
아니요. 저거 안 떨어지지 않아요?
4분의 14.25 어떻게 하냐?
아, 4로 나온다.
14.25를 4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4, 3, 12 하고 22, 5. 그러니까 2.259 5로 하면 20 하고 여기 25니까 4, 6에 24. 그럼 뭐야? 10이 나오겠죠?
8,
2, 5가 나오겠죠?
어? 2?
그쵸? 여기 6, 6, 4, 24니까 1 남잖아.
아, 4, 2, 8.
그러니까 25, 0.25 되면 되겠죠? 35.25가 되면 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곱하기 4는 뭐랑 똑같아, 여러분? 곱하기 뭐랑 똑같다? 33.525가 똑같아. 그쵸? 3.5625랑 똑같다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68.8에다가 결국 뭐 하면 돼? 68.8에다 뭐 하면 된다? 여기다 뭘 곱한다?
3.562.
그렇죠. 곱하기 3.5625 이렇게 곱해서 3.5625를 쓰면 되죠. 68.8에다 68.8에다 곱하기 3.5625 68.8에다 여기다 68.8 68. 뭐지? 8이네.
68.8에다 3.5625를 곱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곱하는 것보다는 그 밑에 걸로 곱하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3.5625를 68.8로 하는 게 좀 더 편하겠죠? 68.8 계산해보면 답이 나와.
너무 숫자가.
자, 근데 좀 더 간단하게 하려고 하면 이게 너무 분수가 너무 좀 지저분하니까 이런 것도 괜찮아. 4리터를 어때? 1리터로 바꿔서 4로 나누면 27.2가 되죠. 4로 나누니까 17.2죠. 17.2. 17.2가 되고, 그러면 17.2, 자, 1리터가 17.2면 어때? 여기에서 1리터에서 어때? 1리터에서 뒤로 가는 건 어때? 곱하기 뭐 하면 돼? 17.2 하면 되죠. 마찬가지로 14.25에서 뭐 한다? 곱하기 뭐해? 17.2를 하면 이게 숫자가 훨씬 간단하죠. 왜냐면 이 숫자는 좀 너무 좀 지저분하잖아요. 그쵸? 너무 숫자 좀 복잡하죠.
말이 너무요.
그쵸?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차라리 이걸 어때? 4리터 68.8을 어때? 1리터로 바꿔주는 게 더 편해요. 1리터로 하고 17.2가 되는 거야. 그럼 어때?
저거 하다가 계산 실수하면 이거 틀려요.
여기 1리터가 어때? 17.2를 곱하면 여기다가 17.2로 곱하면 뒤에 있는 걸 우리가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상황이 복잡한 상황에서, 처음 보는 복잡한 상황에서 한 번에 막 계산을 막 그냥 촥촥촥 할 정도로 쉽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정리를 해야 하는데 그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형태를 갖추고 쓰는 게 필요해요. 자, 문제를 다시 한번 리뷰해 볼게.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해. 나중에 여러분 고등학교 수능 볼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쓰일 수 있는 아이디어야. 자주 나와 이런 건. 자, A 자동차가 5리터 70km, 4리터 68.8km. 자, 이렇게 간다. 그렇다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비례식을 세울 수 있죠. 5리터일 때 70km 간다는 건 무슨 말? 1리터일 때는 14km. 어떻게? 나누기 5, 나누기 5 하면 되죠. 자, 1리터로 바꿔줬는데 그 다음에 여기 자동차, 비자동차는 4리터에 68.8이죠. 그럼 어때? 4리터일 때 68.8km는 뭐야? 1리터일 때 얼만큼 간다? 17.2. 어떻게 했어? 나누기 4, 나누기 4 한 거죠. 그렇죠? 자, 문제 상황은 뭐냐? A 자동차로 우리가 399km 가는데 필요한 연료의 반만큼을 B 자동차에 넣으면 몇 킬로미터를 갈 수 있습니까? 하고 물어본 거죠. 무슨 말이냐? A 자동차로 399km를 간대요. 무슨 말? A 자동차로 399km 가는데 연료가 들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연료에 어떻게 한다? 절반을 뭐야? B 자동차에 넣을 거야. 그렇죠? 그러면은 B 자동차는 얼마만큼 갈 수 있습니까? 이거 물어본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한번 봐서 이해가 안 된다는 거는 머릿속에 이게 잘 안 그려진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거를 보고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려면 여러분 이런 거 쓰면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한다.
자, 썼어요? 한 번 더 씁시다. 오케이, 한 번 더 써요. 자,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하냐? 계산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보통 있잖아. 비례식을 푸는 거는 어떤 과정, 두 가지 과정이 있어. 어떻게? 앞, 뒤. 그렇죠? 뒤, 앞의 관계. 그렇죠? 110에서 14에서 1리터. 앞, 뒤의 관계. 1에서 14를 가려면 곱하기 14. 14에서 1로 가려면 나누기 14. 이거를 그 다른 상황. 얘는 좌변이고요. 우변이죠. 우변에도 똑같이 적용한다. 뒤에서 어때? 앞으로 가려면 나누기 14를 하고, 그렇죠? 앞에서 뒤로 가려면 곱하기 14를 한다. 그거를 적용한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어때? 는을 건너서 있잖아. 10리터 앞에 있는 것끼리 비교하고 뒤에 있는 것끼리 비교하는 거야. 자, 140에서 어때? 399가 가려면 곱하기 140분의 399 하면 되죠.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거에서 곱하기 140분의 399 하면 우변에 있는 앞에 있는 부분이 나온다는 거죠. 이게 복잡해? 그러니까 오케이, 들어오세요. 자, 얼음 한 개의 부피가 512cm인데 일단 우리가 간단하게 있잖아. 먼저 이 얼음 한 개가 몇 센치를 가지고 있는지, 그렇죠? 그러니까 길이가 모서리, 한 모서리의 길이가 몇 센치인지를 한번 구해봅시다. 혹시 진이 구했습니까? 몇 센치인지? 잘 못 구하겠죠? 어?
거기서
거기서 막혔죠? 그러니까 이제 쉽지가 않아. 왜? 이게 숫자가 좀 커. 바로 알 수가 없어. 이거 선생님 이거 머리를 잘 쓰면 되지 않을까요? 어렵다고, 방법을 모르면. 자, 512를 일단 우리가 어떻게 한다? 512를 어떻게? 소인수분해합니다. 자, 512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나눠봅시다. 그럼 나누기 4 하면은 128이죠? 또 어때? 4 하면 32, 4 하면 8 이렇게 되죠? 자, 512는 결국 뭐야? 4가 몇 개? 4 곱하기 4 곱하기 4하고 8 이렇게 하나가 곱해진 거죠? 자, 우리가 보면 생각해보면 4는 뭐야? 2가 몇 개 있죠? 2가 2개 곱해진 거 아니에요? 그 다음 또 어때? 2가 또 2개 곱해졌죠? 얘도 어때? 2가 또 2개 곱해졌죠? 또 8은 뭐야? 2 곱하기 2 곱하기 2 이렇게 쓸 수 있죠? 결국 2가 얘들 다 더하면 몇 개 곱해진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9개 곱해진 거죠? 그러니까 2의 몇 승? 2의 9승이라고 할 수 있죠. 2의 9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또 어떤 식으로도 볼 수 있냐? 2 곱하기 2는 뭐야? 2의 제곱이죠. 얘도 어때? 2의 제곱이지. 얘도 어때? 2의 제곱이죠. 이 녀석은 어때? 2의 3승이죠. 그러니까 결국엔 어때? 2의 제곱, 2의 제곱, 2의 제곱 곱하기 2의 3승은 뭐다?
요거 그냥 위에 있는 거 다 더한 거 아닐까요? 2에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3 이거랑 같겠죠? 그쵸? 왜냐면 2가 두 개 있는 거, 두 개 있는 거, 두 개 있는 거, 세 개 있는 거니까 어때? 결국 싹 다 곱하면 어때? 그냥 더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고 또 다른 해석 방법. 자, 여기 보면 2의 제곱이 있잖아. 몇 번 곱해져 있어? 2의 제곱이? 2의 제곱을 3번 곱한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어. 2의 제곱이 어떻게 됐다? 2의 제곱이 몇 번 곱해졌어?
대박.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오케이? 그렇죠. 2의 제곱을 세제곱한 거야. 그렇죠? 얘는 2의 3승. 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 제곱하고 3승 어떻게 한다? 곱할 수 있겠죠? 그럼 뭐가 됩니까? 얘는 2의 2 곱하기 뭡니까? 3이 되겠죠? 곱하기 2의 3승. 우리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뭡니까? 2의 6 곱하기 2의 3. 요 세 가지를 싹 다 외워놔야 돼, 여러분. 이거 모르는 사람이 아, 선생님 꼭 이렇게 복잡하게 해야 돼요 하는데 이거 싹 다 외워놔야 돼. 이거는 뭐 타협의 조건이 아니야. 무조건 이 전체 상황을 다 외워놓으셔야 합니다. 자, 2의 9승. 하지만 하기가 싫죠. 왜냐면 너무 어렵잖아. 그쵸? 뭐 다 똑같, 그냥 곱하면 그냥 512가 나오는데 왜 이렇게 다 알아야 하냐? 그걸 이해를 아직 잘 못하면은 이걸 왜 해야 하는지 잘 모를 수 있어요. 근데 하십시오. 다 필요해. 그렇죠? 모두 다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외워야 합니다. 그냥 무슨 말 4, 9, 4, 4, 4, 8은 어때? 4는 어때? 2, 2, 2 전부 어때? 더 쪼개가지고 결국 그 녀석들을 전부 어때? 딱 싹 다 곱한 게 2의 9승이다. 그리고 그렇게도 볼 수 있고 2 곱하기 2는 2의 제곱, 2의 제곱, 2의 제곱. 그리고 2를 3번 곱한 건 2의 세제곱 해서 이렇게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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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제곱 해서 곱해서 어때? 곱해서 결국 이 녀석들이 뭐야? 위에 있는 게 그냥 싹 다 더해지는 거죠.
드디어 한 해만 하죠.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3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요것도 외우시고. 그리고 뭐냐? 2의 제곱을 어떻게 할 수 있어? 야, 막 들어오지 마. 왜 그래? 2의 제곱을 어떻게 할 수 있다? 3번 곱하는 거죠. 2의 제곱 3번, 스스로 3번 곱하는 거지. 그럼 2의 제곱 3승 해서 결국 어떻게 한다? 2하고 3이 어떻게 한다? 서로 곱해진다. 이렇게까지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 다 알아두셔야 한다. 여러 번 쓰시다 보면 익숙해져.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기억나죠? 그렇죠? 근데 이게 배우긴 했지만 이걸 아주 편하게 쓰려면은 힘들어. 연습을 많이 해야 돼. 그리고 이건 편하게 돼야 돼요. 그렇죠? 편하게 안 편하면은 고등학교에서 도저히 버틸 수가 없습니다. 이게 편하게 돼야 돼. 이건 사실 생각해봐. 중학교 1학년 말고는 이거 많이 나와? 잘 안 나오는 것 같지 않아? 그렇죠? 근데 이게 중학교 1학년에 나오고 안 나오는데 잘 안 나와? 조금씩 나오긴 하지 가끔.
근데 고등학교에서 이게 너무 당연하게 나와. 근데 너 지금 이거 배운 지 좀 오래돼서 약간 좀 가물가물하지. 근데 고등학교까지 가면 어떻게 될까?
수요일에 열심히 해야 돼.
더 가물가물해지겠죠.
왜요? 수요일에
고등학교에서는 필요해. 자, 볼게요. 그래서 2의 9승 나왔어, 여러분. 2의 9승 나왔는데 2의 9승이 뭐다? 이게 바로 저 부피죠. 근데 2의 9승이 부피인데, 부피. 근데 우리가 부피라는 건 뭐다? 부피라는 건 지금 이 정육면체에서 뭐야? 얘가 x고 여기도 x. 가로 정육면체는 뭐야? 가로, 세로 높이가 다 같죠? 그러니까 x가 몇 번 곱해졌어요? X의 3승이라고 볼 수 있죠? 자, x의 3승이 뭐다?
안녕히 계세요.
2의 9승이야. X의 3승이 2의 9승이야. 그럼 뭐야? 우리가 2의 9승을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X는 뭐라고 볼 수 있을까? X는 뭐라고 볼 수 있죠? X는 뭐라고 볼 수 있죠? 자, 2의 9승을 뭐야? 어떤 수의 3승으로 바꿔야죠? 그럼 이 안에 뭐가 들어갈까? 바로 2의 3승이 돼야 3, 3, 9가 돼서 2의 9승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x는 뭐가 된다? X는 뭐가 된다?
2야 8.
2의 3승이 된다. 그쵸? 자, 또는 이렇게도 할 수 있어. 이 x 3승은 2의 9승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다? 양쪽에 이거를 3분의 1승 이렇게 뒤에다 3분의 1승을 이렇게 둘 수 있어요. 그럼 x 3의 3분의 1승 되고 2의 9의 3분의 1승 이렇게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 그럼 뭐가 돼? 얘는 x의 1승 되고 2의 9 곱하기 3분의 1이죠. 그렇죠? 그럼 뭐가 됩니까? 2의 3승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도 구할 수 있고 결국 똑같은 답을 구하지만 어때? 방법이 여러 개가 있다는 거지. 우리가 답을 구하는 방식이 여러 개가 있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다시 이게 첫 번째 방식이라고 하고 이게 좀 더 쉬울 거야. 두 번째 방식을 보여주면 두 번째 방식은 아까 이거 다시 한번 얘기할게. x 3승이 2의 9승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 3승으로 모양을 한번 바꿔보자. 여기 네모의 3승 하고 여기 2에다가 어때? 2에다가 뭘 쓸까? 이게 뭔지 모르죠. 무슨, 자 보면 2의 네모승을 어떻게 한 거다? 네모승을 3승 한 상황이야. 그치? 그게 뭐가 돼야 돼? 2의 9승 돼야죠. 근데 2의 네모